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킹모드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얘들아, 오늘은 타락한 녀석들까지 모두 나온대.
타락한 녀석들이 지모드에 나온다고?
응, 그렇다니까. 오, 그러면 짱 무서워지겠는걸. 타락한 녀석들을 모두 소환해서 대결을 시켜서 누가 가장 센지 최후의 일 인을 가려보자구.
<laughs> 재밌겠구만. 자, 이번에 비네리아, 그 다음은 웬다, 브로드, 펀보.
그 다음은 펀 컴퓨터, 제빈, 그 다음은 사이먼. 자, 이번엔 터너, 미스터 트리, 마지막으로 미스터 선. 그럼 이제 다 나온 거야?
빠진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스카이 추가요.
어? 여기도 있다. 더플 추가. 오아크스도 빠졌네. 이번엔 오아크스. 점점 시끄러워진다. 마지막으로 가놀드. 이제 스프런키 합창단 완성. 자, 그럼 이제 타락시켜볼까? 이렇게 천사 같은 스프런키 친구들을 모두 타락시켜버려.
우와, 하늘이 전부 붉게 변했어.
헐, 섬뜩해졌는걸. 이 녀석 얼굴 좀 보자고. 어, 얼굴 좀 보라고.
자, 그럼 타락한 친구들이 나오기 전에 해골부터 소환.
해골들을 왜 이렇게 많이 뽑는 거야?
타락한 스프런키 친구들이 얼마나 셀지 파워 테스트용이라고.
스프런키 친구들의 노래에 맞춰서 춤추던 녀석들이잖아.
오, 뭐야 저 녀석 막 기어오는데. 뭐야 뭐야 뭐야. 아, 살려줘. 아, 엄청 싸납구만. 넌 좀 들어가 있어라.
자, 그럼 빨리 타락한 녀석들 만나보자고.
좋아, 그럼 레디부터 타락시켜보자. 헐, 여기서 타락한 녀석을 보게 될 줄이야. 우와, 소리 장난 아니다.
올, 재밌어지는걸. 이번엔 오아크스. 호호, 변했다. 우와, 지모드에서 만나니까 진짜 신기한걸. 자, 이번엔 오렌.
오호호, 갈비뼈랑 심장이 보인다.
진짜 리얼하다. 자, 그 다음은 웬다.
얘는 아무것도 안 하는데?
기다려보라고. 시작됐다.
그럼 그 다음 녀석은 브러드 합체. 오호, 제대로 나왔는데 머리가 깨진 모습 정말 리얼하다. 그럼 난 이번엔 펀 컴퓨터 합체. 너희는 안전하지 않아. 뭔가 잘못됐어. 그들 모두는 죽었어. 헐, 끔찍해.
진짜 리얼하다. 자, 그럼 다른 녀석 뽑아볼까? 이번엔 미스터 트리 합체. 어, 실종 사진 붙어있어. 얘는 왜 소리가 안 나는 거야? 야, 빨리 소리 나와봐. 어, 뭐야? 아!
그니까 도발하지 말라고.
음악이 안 나오니까 그렇지.
난 미스터 선 해봐야지. 우와, 진짜 리얼하다. 오호, 우와, 제대로 타락했네. 이번엔 스카이. 과연 어떻게 변할 것인가? 헐, 눈알 제대로 튀어나와버렸다.
아, 내 눈! 아!
얼굴 속이 다 보인다. 이것 봐.
어우, 징그러워. 역시 타락한 녀석들 보는 재미가 더 있다고.
맞아, 끔찍하고 무서우면서도 재밌어.
자, 그럼 이번엔 또 누구를 바꿔볼까? 블랙 뭐지? 한번 씌워볼까? 헐, 이 녀석이었어.
모자를 씌우라고.
오케이.
그럼 이 녀석들 파워가 얼마나 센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레디 출발!
레디 목줄은 뭐냐?
목줄은 감겨있지만 그래도 싸울 수 있다고.
무섭긴 한데 좀 약한 것 같은데?
뭐가 약하다는 거야?
이 정도면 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보여줘? 뜨시!
어허.
한 번 더 때려줘?
아니야, 알겠어, 알겠어. 자, 그 다음 워크스 출발! 머리가 뾰족뾰족해서 더 셀 것 같은데? 와, 공격하니까 막 피 튀긴다. <laughs> 봤지? 내가 이 정도라고.
별론 것 같은데. 파워는 오렌이 더 셀 거야. 보여줄까? 가자!
가자마자 패버리기. 오, 올해는 좀 빠른데? <laughs> 역시 오렌이라고. 그럼 이번엔 웬다로 출동!
별로일 것 같잖아.
간다! 뜨시! 봤지? 한 방에 네 마리를 죽였다고!
오, 인정.
왠지 약해 보이지만 실제론 세다고!
그럼 이번엔 브로드 출동해볼까? 브로드 출동! 피 뿌리기!
우와, 이게 뭐야?
브로드만의 필살기라고!
우와, 완전 피바다가 되는 거야. 피똥 싸는 거라고.
피똥이라니!
자, 이번엔 펀 컴퓨터 출발! 뜨시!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오, 뭐지?
필살기도 없잖아.
어, 이게 아닌데. 이번엔 내가 나간다. 미스터 트리 출발! 일단 덩치가 크니까 파워도 어마어마하다고. 이거 보라고. 한 대 때리면 해골이 으스러진다고.
와, 역시 나무는 세다. 하지만 태양이 더 셀 거라고. 자, 간다. 쭈시! 봤지? 헤딩! <laughs> 모두 다 끝내버렸다.
아직 살아있는데? 내가 마무리해주마.
아, 내 눈! 아!
때려버려. 뜨시 뜨시 뜨시. 으, 막 피가 튄다. 완전히 타락해버렸네.
보기만 무섭지? 별거 아니라고. 덤벼, 덤벼봐. 발사, 발사. 누나를 발사. 이거 보라고. 아무것도 못하죠? 어.
까불면 바로 죽는다. 자, 그럼 이제 해골들을 모두 소환해서 한번 대결을 해볼까? <laughs> 해골 정도야 가소롭지. 우린 지금 타락한 스프렁키라고.
그럼 그럼 저 정도의 약한 해골들은 한 마리도 안 죽고 이길 수 있다고.
과연 그럴까? 덤벼봐라, 타락한 스프렁키들아. 마지막으로 음악 한번 듣고 대결이다. 딱 기다려. 와우.
고장난 컴퓨터. 실종된 사람. 눈이 너무 부리부리해서 징그러워. 자, 해골들아, 각오하라고.
<laughs> 덤벼! 해골들 가자! 뜨시 뜨시 뜨시. 어, 뭐야?
왕밖에 안 남았어. 왕 잡아.
어, 뭐야? 잘 버티잖아. <laughs> 이것이 나의 힘이다.
얘들아, 사방에 둘러싸서 패버려.
어허, 이 녀석들 너무 끈질긴데.
하지만 난 칼이 있다구.
으, 우리 팀 안 돼! 뜨시!
오호.
결국 스프런키 승리!
자, 오늘은 킹모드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아, 꿈토띠.